30kg 곱하기 90주 곱하기 20동.
이거 우리 연다고?
<laughs> 20kg씩 연다니까 여기서요.
이게?
예.
지금 우리 안 연다며?
예. 아이 빠져. 배우 잘못 섭외했네요. 왜 와가지고 말이야.
아, 이게 몇 평이죠 지금?
2만 평.
2만 평. 대략적으로 견적 뽑았더니 한 1억 들었어요.
싸네.
그 체리 따가지고 몇 년이면 뽑겠어요 이거?
5개월이면 된다니까.
5개월이요?
예.
5개월에 1억이요?
2월 달에 씌우고 2, 3, 4, 5, 6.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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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개월이면 따잖아.
와, 이 꽃눈도 없는데 어디서 나와요? 이 꽃눈이 없는데?
아니 다른 사람들은 뭐 요거보다 조금 더 큰데 100kg 딴다는데 한 30kg는 안 나오겠네 여기서.
그러면 여기 30kg요?
30kg 곱하기 90주 곱하기 20동. 동당 1억은 나오겠네. 체리 안 해봤나? 눈만 붙으면 다 체리 연다고 그러는데.
이거 우리 연다고?
<laughs> 20kg씩 연다니까 여기서요.
이게?
예.
지금 우리 안 연다며?
예. 아니 빠져. 배우 잘못 섭외했네. 왜 와가지고 말이야.
이게 지금 붕어대목이잖아요.
그러지. 얘도 똑같이 호흡근이 나오고, 그래서 얘네들은 접목할 때 이것도 좀 낮은 거지. 하우스가 낮아서 내가 좀 낮게 했는데 20cm는 무조건 띄워야지, 한 뼘.
아, 이 만일에 여기 하우스가 높다 그러면요.
아, 높으면은 이거는 원체 옛날 원래 채소 하우스니까 낮아서 그나마 낮추려고 해봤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
지금 여기 땅이 완전 점토잖아요.
여기가 이제 앞으로 하우스 씌우면 여기가 싹 건조해지잖아.
예.
그러면은 여기서 요 정도만 해도 하우스에서는 상관없다고. 내려와도 상관없어. 내려오지도 않고 건조하니까.
이게 노지로 1년 재배하다가 하우스를 씌우면 스트레스 받는 농가가 있다고는 해요. 근데 여기는 어떻게 그런 점은 괜찮을까요?
아, 그거는 그 큰 나무하고 결실주 정도 가면은 그게 문제가 생기는데 2년생 정도는 아무 상관없을 것 같고, 그걸 대비해서 차후라도 계속 하우스 치면은 양쪽 골을 팠는데 여기다 물을 줄 거지.
예. 아, 여기다가요?
얘네들이 분명히 이 땅이 논 땅이면서도 밑에가 경반층이야.
예.
그래서 가물을 때는 물이 그 지하수청이 못 올라온다고 나는 판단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이파리가 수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은 여기다가 물을 대서 양쪽에다만, 한쪽에다만, 여기는 댈 필요 없고, 우리가 보통 하면 이렇게 전면 하잖아.
네. 예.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뿌리는 다 가니까.
지금 이게 접목 1년 차잖아요. 그죠?
접목 1년차 올해 접을 해서
이제 2021년도에 접목한 거잖아요.
여기서 눈이 나오면서 한 3cm 정도에서 내가 컷을 한번 했지.
예.
그 다음에 여기가 2차 컷.
여름에요?
여름에 6월인가 7월인가
예. 그리고 그때부터 큰 건가요, 이게?
그때까지 요만큼 컸지.
그러면 올 봄에는 한 번 더 커팅을 하실 거예요?
아, 당연하지. 해야지.
둘,
주지수가 약하니까 몇 개 안 되니까 이 정도의 배는 놔두고 보통 한 10개는 싱싱한 거 10개는 놔둬야지.
10개요.
요 간격이 2m니까 10개 이상 놓으면 안 되겠더라고.
대목은 2020년도에 심으신 거죠?
20년도 봄에 심어서 1년 키우고,
그러니까 대목은 2020년도에 심고 2021년도에 접목하고 이제 올해 2022년도에 커팅을 하면 주지가 이제 다 나와서 수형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올해 봄 컷하고 거의 이제 6월 컷은 없이 그냥 가는 거죠.
예.
근데 왜 봄 컷하고 그냥 가냐면은 이제 하우스를 씌우면은 얘가 물이 없으니까 얘네들이 그 어떤 노지처럼 뭐 고속 성장하는 반응이 떨어진단 말이야.
예.
그래서 6월 컷이 굳이 필요 없다는 얘기지.
예.
그렇게 얌전히 끌고 올라가도. 그 다음에 모든 것은 나무가 크는 거는 수분이거든. 비료가 엄청 투입을 해도 수분이 없으면은 먹질 못하잖아.
그쵸.
거기다 나는 여기다 투입도 안 하니까 그 수분만 가지고도 좀 얌전하게. 그래서 이게 기셀라 6번 정도 세력인데 거의 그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왜 우리 하우스다 보면 1차 한번 6월까지 성장하면 끝나잖아.
그죠.
물론 그 중에 힘 좋은 가지 한두 개는 계속 성장하는데 거의 이것도 멈출 거라고 본다고. 그건 올 이제 6월 달 가보면 알겠죠.
따로 관수 라인은 설치 안 하실 거죠?
안 하고. 이게 우리나라 요 또랑해.
꼭 필요하면 물만 된다는 말씀이죠.
아유, 농사는 편하게 지어야지. 그냥 호스 틀고 여기다 저기 구녕 맞고, 에? 한번 잠그놓으면 끝이지.
붕어도 키우시고.
<laughs> 요 부분이 경반층이야. 파보니까 그 밑에는 포크레인도 막 잘 안 들어가.
예.
그러면은 이 표심이 지금 한 유효토심 30cm 가지고 가는 거라고. 그래서 30cm가 너무 사실 얕은데 그게 또 장점이고, 거꾸로 잘 생각하면 이렇게 장점이란 말이야. 얕은 게. 우리는 보통 유효토심이 깊어야 된다고 그러잖아.
어떤 점이세요? 예.
보통 노지에서는 배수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시설에서는 우리 농부가 자유자재로 물을 수분 통제하니까 그 유효토심 안에 뿌리가 꽉 채워주면은 된다는 얘기.
품종은 몇 가지예요?
동당 한 품종씩.
한 품종만요?
그게 총 8동이니까 이제 8품종이 들어가는 거예요.
8품종이요.
부부 혼자서 이제 뭐 체리 수확하고는 시대는 지나가잖아요. 면적이 넓어지면. 그러면 인력을 사서 수확도 하고 관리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때는 품종이 통일돼야지. 보통 여기는 이제 중생종 위주로 만생종 딱 하나 놓고, 체리 조생은 뭐 특별하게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아, 조생은요? 아,
중생 쪽으로 해서 6월 15일 이전이 가장 좋더라고.
예. 근데 하우스를 지금 여기 땅 때문에 씌우는 거예요? 그냥 뭐 다른 이유 때문에 씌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딱 알아봐야 될 게, 우리나라에서 흥행하는 게 지금 포도하고 체리인데 이 둘 다 비가 없는 나라야. 기후때야.
예.
비가 없는 나라 기후때에서 자라는 그 식물을 우리나라는 여기다 또 하우스 씌고 그 안에 또 물 주고 퇴비 주고 또 하네. 이게 어느 유럽 뭐 논문 쓴 박사들이 한국말로 번역해 놓은 거면은 포도 1톤을 생산하는데 질소가 2.5kg래 2.7kg.
예.
이게 질소가 아무런 필요가 없는 거지. 근데 우리가 계속 주는 게 뭐야? 영양 준다면 기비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그 퇴비부터 뿌리잖아요. 거기다 이제 조금 더 알면 석회도 뿌리고 뭐 아연도 뿌리고 붕사도 뿌리고 칼륨 뭐 황산칼륨이니 막 이런 것도 뿌리고, 그게 다 맞는 말인데 그게 필요 없더란 얘기야. 양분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 양분이 필요 없더라고. 내가 12년 동안 이미 다른 데서 하우스에서 투입을 안 하고 물만 조금씩 주면서 재배해 보니까 그렇게 품질이 낮아지는 것도 없더라고. 병도 없고. 근데 논 바닥에서 똑같이 투입을 안 했는데 논에서는 있는 나무는 그 아무리 땅을 말려도 나무가 병이 오더라고.
그거는 땅속에 있는 물을 먹고 있다는 얘기, 너무 과하게 먹고 있다는 얘기거든. 이게 물이 어떤 양반은 물이 독이라고 하는데 그 말에 이제 이해가 가더라고. 반대로 자갈밭에서 하우스 치고 물 조금 주고 재배한 데는 나무도 멀쩡해, 깨끗해. 아무리 열어도. 그런데 너무 많이 열리면은 나무가 이제 저장 양분이 딸리니까 나무가 이제는 스트레스 받고 결국은 병으로 발전하는데, 착과량만 조절하면 되겠더라고.
항상 많이 도전을 하시는데 전혀 새로운 대목으로 아직 검증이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다 심는 거 보면 뭐 확신이 있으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가 처음에 지금 나는 다 하우스에도 기셀라만 가지고 있는데, 기셀라를 하다 보니까 역시 뿌리가 약하더라고. 특히 이제 논 땅에 하우스, 내가 강조하잖아. 논 땅에 하우스 하려면은 뚝을 올리라고. 하우스에도 뚝을 올리라고 말이야. 이게 하우스 밑바닥에 놓고 하다 보니까 이 뿌리가 들어가서 물을 먹는데 그 물이 내 생각이지 <laughs> 파보진 않는데, 우리가 콜라를 딱 먹으면은 물처럼 확 못 마시잖아.
네.
아, 막 좀 뭔가 몸이 막 모든 신경이 움직이잖아. 얘 뿌리가 들어가다가 그 물을 만나면은, 과한 물을 만나면은 독을 만나는 거야, 독을. 얘네들 토양 습이 내가 생각할 때는 55에서 65% 요 사이. 그러면은 그런 상태가 어느 상태냐면은 한 20cm 정도 파면은 물기가 없어.
예.
물기가 없는데 그 20cm 안에 뿌리는 잔뿌리가 엄청 존재하더라는 얘기야. 이게 뿌리가 잔뿌리, 그러니까 굵은 뿌리는 필요 없잖아, 우리가. 나무가 영양 빨아먹는 건 아주 미세한 잔뿌리니까 그 잔뿌리가 많아 있을 때 거기에 또 하얀 뿌리털 나와가지고 그 영양을 흡수하는 건데, 그렇게 물이 말린 토양일수록 그 잔뿌리가 많더라는 거지. 근데 깊이 들어가면은 그 하우스에도 물 떨어지면은, 비 오면 물 떨어진 데는 잔뿌리가 없더란 얘기지. 실제 파보니까 그래. 그 부분만. 그 물에 취해가지고 그 뿌리가 없는 거야. 굵은 뿌리만 보여. 근데 물을 말려놓고 이렇게 나중에 보면은 상상을 못하게 뿌리가 쫙 있어. 나도 그건 이해를 못하겠어. 이게 이제 원명은 대련 1호, 대련에서 만드는 그 왕봉수 박사님이 만드는 건데, 거기서는 안 쓰잖아.
예.
거기는 건조한 지역이니까 엄청 뭐 1년에 300mm 뭐 많이 오면 500mm라는데,
한 500mm 온대요, 대련 지역이.
그러니까 거기서는 못 쓰고, 요거를 가져간 사람이 이제 일본에서 갔다가, 일본이 이제 강우 지역이니까 그 사람이 라이선스 받아가지고 이제 일본에서는 특허 내가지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조금 거기는 과수가 정립된 나라잖아. 그래서 이제 거의 대부분이 이제 콜트로 가는데, 요 대목이 연태 쪽이나 일부 농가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일본에서 나온 자료 보면은 콜트하고 비교해서 조기 결실량이 빠르더라고.
아,
그 다음에 내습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제일 우리나라 두려운 게 뭐야? 흑병.
예.
흑병 거의 저항성이 가장 강하더라고. 이 대목을 육성할 때 일부러 그 콜트 흑병 엄청 붙는 그 포장에다가 심었는데, 그 흑병이 한 50주 정도 캐니까 3개 정도.
예.
뿌리에는 안 오고 그 이 줄기에 생기대. 약간 지표면하고 붙은 부분에
거의 없는 거죠, 그 정도면.
거기에 한 3개 정도 생기고, 그 밭에서는 콜트를 묘목을 심었다가 전량 폐기했으니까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내습성이면서 그 내습성, 그 하우스에 이 내습성 대목을 심어야 되느냐. 나는 보통 심어야 된다는 이유가, 보통 보면은 우리나라가 하우스를 지면은 만만한 게 평평한 밭이잖아. 밭이나 논이란 말이야.
예.
근데 평평한 밭이나 논은 거의 습해.
그러죠.
습해. 그래서 우리가 물을 안 줘도 이 밑에 한 20, 30cm 나무 뿌리가 뭐 숨만 쉬면 들어가잖아, 땅속으로. 그러니까 거기 들어갔을 때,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논 이런 데는 한번 침수되잖아요.
그죠.
다 한 15년, 20년마다 한 번씩 침수될 때 그때 버티느냐, 아직 뭐 검증은 안 해봤지만. 근데 실질상 여기서 작년에 그 이렇게 놓고 비가 오면은 이 물이 막 잘랑잘랑 쫙 보였는데, 뭐 이만큼 좀 떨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그 습해는 영향을 안 받았고, 만약에 그게 다른 대목이었다면 문제 많았을 거라고. 근데 비가 그렇게 고였을 때도 이 대목이 엄청 싱싱하게 크고 있었다는 거.
이게 접목 1년차에 두 번 커팅을 하고 이만큼 큰 거 보면 세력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품종 이 특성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1년을 대목을 심었으니까 대목 뿌리가 처음 이 정도 있었을 거 아니야.
예.
엄청난 힘이 있는 거지, 뿌리가. 뭐 작년에 이 접목 안 된 것들 보면은 벌써 이렇게 커, 이렇게 커버렸어.
대목만요.
그리고 옛날에 기셀라 심고 이렇게 당겨버리면은 이 근부가 움직였잖아.
예.
얘는 안 움직이잖아. 이 뿌리가, 잔뿌리가 엄청 막 붙어 이제 분포되어 있는 거야.
네, 꼼짝도 않네.
아무리 당겨도 끔찍 않잖아. 콜트도 이렇게 하면 움직여.
근데 이건 2년 됐으니까 뭐 이상 없지 뭐. 여기다 저 이제 올해 또 다시 재접을 하는데 뭐 더 폭발적이겠지.
그러겠죠.
얘는 아마 3차 커팅까지 해야 될 걸 올해. 이게 올해 3차 커팅하면 뭐 끝나는 거지. 그냥 주지 업로드 올라가는 거지.
예, 대목을 2년 키웠어도 수형 구성은 1년이면 되네. 올해 3번 커팅하면요.
그건 당연하지 뭐. 이 대목을 하는 사람이 한국엔 첫 농가지.
그러니까요.
근데 하여튼 나는 믿음이 강하게 가지고 있지. 그동안에 재배한 것보다 뭐 다 해봤잖아. 뭐 마을에 또 마을에는 뭐 심자마자 1년, 1, 2년 만에 뻘딱 가버리고, 그 다음에 기셀 나가고, 그 다음에 콜트 가는 이유는 딱 혹병이더만. 캐보니까 한 10년 차 정도 돼서 수세 다운돼서 어제 올해 작년 가을에 캐봤는데 막 정신없어 막. 이게 건조한다고 이게 좀 덜 하겠지. 근데 건조한 거하고는 상관없다는 얘기지. 우리나라는 계속 비가 오니까 혹병이 충분하게 다 버티고 감염될 수 있는 땅이라는 말이야. 조건, 기후 조건. 그게 체리, 이게 모든 나무가 가장 중요한 뿌리인데 습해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는 그거는 뭐 시행착오지만 이 혹이 와서 죽는 거는 심각한 거지. 억울하지. 습해 걸린 거는 농부가 물관리 잘못했으니까 내 탓이었는데 혹병 걸려서 죽는 건 억울하잖아. 그거 진짜 억울한 거야. 내 탓이 아니니까 억울한 거야. 콜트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일본은 콜트가 대세로 가잖아.
예.
근데 왜 한국에서는 콜트를 심으면은 자꾸 날이 갈수록 그 혹병에서 문제가 되냐고. 그 옛날에는 우리 처음 할 때 혹병 별로 안 보였잖아. 또 걸려도 뭐 나무가 이렇게 수세가 주눅들지 않고 그랬는데 지금은 묘목 한번 특정 농가 잘못하면은 아마 그 혹병 때문에 문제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나라는 양묘하는 사람들이 그 좀 병균 관리를, 포장 관리를 잘 하고, 또 포장도 좀 이게 한 번 생산한 데는 또 하지 말고 다른 데를 이렇게 밭을 돌려서 생산을 해줘야 돼요. 한 번 감염된 데는 그거는 여지 없거든.
그죠. 이제 올해 하면 내년, 내후년부터 수확하나요?
정확히는 이제 내 후년 올해 한번 커팅해야 되니까.
후년? 예. 그러면 앞으로 2년이면 제법 수확을 하시겠구만.
요런 나무 정도는 그냥 생각 같아서는 요런 건 놓아두고 싶지.
이건 뭐 큰 것만 자르고 이건 다 가져가도.
얘들은 좀 커트하고.
예.
아무튼 제가 이거 처음 하우스 이 체리 심기 전부터 와서 봤지만 땅이 체리가 될 땅은 아니었거든요. 아무리 봐도 완전 뭐 <laughs> 진흙 땅에.
최악의 땅이지.
예.
근데 우리가 토양 자기 땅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땅 해야지 뭐 계속 남의 땅에도 할 수 있나. 그러니까 그 선택할 수 있느냐. 뭐
그러니까요. 이런 최악의 땅에 이 대목을 가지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앞으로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아니, 사실 살 떨리지. 여기서 한 10톤 나오면은 이건 10톤 따도 이게 만세 부르고 나가야 된다고. 이게 10톤 어떻게 팔겠어? 어디다 누가 사겠어?
아유,
킬로당 10,000원씩 팔면 나가겠네. 나가는데 그러면 체리 농가들도 다 죽어야지.
아유, 체리 10,000원이면 체리 말고 다른 거 해야죠.
다른 거 해야 돼 이제. 아니 농민이 뭐 우리는 수익과하고 싸운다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 농민과 농민이 전쟁이야. 같이 인접해 있는 사람들.
네, 가시게요.